안녕하십니까. 아, 사이다중고차 이영필로입니다. 세 번째 차량이네요. 할 때 팍 해야 돼, 그냥 다 해버려야 돼. <laughs> 진짜 밀린 차량들이 너무 많습니다. 빠르게 진행하되 꼼꼼하게 <laughs> 살펴드리고 정확하고 정직하게 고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이에프 쏘나타입니다. YF쏘나타 공구 년 십각자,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조금 넘었을 거예요. 예, 십만 조금 넘었네요. 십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음, 유사고가 나왔어요. 아, 참. 그냥 앞산박 차량인데 판금을 하나 찍어놨더라고요, 인사이드에. 아, 이걸 왜 찍어놓는 거야? 참 짜증나게. <laughs> 정확히 고지해야 되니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없었는데 확실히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저도 전문가지만 저보다 더 전문, 전 반전문가. <laughs> 사고 유무 잘 본다고 생각했는데 참 저 안쪽 저기는 보기가 어렵습니다. 확실히. 펜다, 본넷, 라디에타 서포트, 펜다, 문짝까지 앞 사박에 인사이드 패널 판금 하나 떴습니다. 예, 그래서 완전 무사고 차량, 그냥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예, 사고가 있는 차량, 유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험 이력이 얼마나 나왔을까? 보험 이력이 아, 삼백 얼마가 나왔구나. 인사이드가 들어간 게 맞네요. 나머지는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백만 원, 자자, 백만 원짜리는 문짝 하나 교환이겠네요. 나머지는 다 도색이고, 예. 어, 부품값이 백구십구만 원 들어간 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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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 들어간 게, 어, 그건 것 같습니다. 난 문짝이, 어, 문짝이랑, 아니 뭐 사고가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 저도 알 수가 없어요, 사실. <laughs> 그냥 대략 금액으로 유추할 뿐이지. 아, 사고는 정확히 이렇게 교환이 있고요. 어, 모델은 YF쏘나타, 어, 와이이십 프라임 최고급형이에요. 와이이십 최고급형인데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주행 성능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어디서 갖고 왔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예, 운행하고 올 때 깜짝 놀랐었어요. 강동 쪽 같은데, 강동 쪽에서 인천까지 끌고 오면서 밤에 정말 늦은 시간에 갔다 온 것 같은데, 어, 차주분도 매너가 좋으시고 참 좋으신 분이었어요. 새 차로 구매하시면서 갈아타신 건데, 어, 차 상태 진짜 좋았어요. 끌고 온 내내 너무 좋았어요. 딱 하나, 정말 딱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건 여기가 반모직이에요. 잠깐만 열어서 보여드릴 텐데, 어, 중고차에서는 이걸 반모직이라 그래요. 네, 가죽이 반이고 가운데 시트 안 부분은 모직입니다. 요거 하나 빼고는 진짜 옵션이 너무 많아요. 어, 프라임은 보통 옵션이 적은데 프라임 치고 옵션이 너무 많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어, 차는 육백육십만 원에 올라왔어요. 잠깐만 조금만 각도 내릴게요. 육백육십에 올라왔고요. 어, 판매할 가격은 한 육백이십, 삼십 뭐 이 정도 받을 것 같아요.
딜러분 매너 좋으면 한 개 더 십만 원 더 빼드리고, 어, 정해진 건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딜러분들이 정말 책임을 잘 져주고 깨-, 깔끔하게 일해주시면 저는 십만 원 정도 더 빼드릴 의향은 있습니다. 하지만 사이다 중고차를 믿고 오시는 고객분께는 오백만 원대로 떨궈서 오백구십만 원까지 차량 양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휠엔 기스 조금 있고요. 야, 이거 전반적으로 차를 너무 잘 써주셔서 정말 광택 한 번만 여기가 낸 것 같아요. 음, 살짝 도장 깨짐 같은 건 있고요. 아, 뒷타이어는 많이 없네요. 뒷타이어는 없어요. 뒷타이어는 나가셔서 조금 타시다가 가시는 게, 아니면 아, 가셔요. 예, <laughs> 가시는 게 나을 거예요. 진짜 머리 내가 자르고 만나네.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참. 아, 또 그 부분 말고는, 아, 진짜 타이어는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가격 안에 다 포함된 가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도장 살짝 깨진 거 말고는 저기 휀다 쪽에, 백펜다 쪽에 쿼터 패널이라고 하죠. 그거 말고는 아, 진짜 깨끗하네요. 어, 차를 십 년 운행 정도 하셨는데 십 년 정도 어, 진짜 깨끗하게 잘 써주시네요. 실내 한번 이어가도록 하죠. 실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후레쉬를 하나 켜고 살펴볼게요. 실외와 마찬가지로 실내가 매우 깔끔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이제 세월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분명하게. 내고, 아, 내고래. <laughs> 내리고 탈 때 이 부분이 많이 해지는데 깨끗한 편이고요. 이쪽 부분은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오염 부위는 없는 것 같네요. 오염 부위는 없습니다. 없고, 핸들 부분에 이렇게 많이 만지는 부분들은 이렇게 살짝 살짝, 이쪽은 없네요. 이쪽만 좀 해져 있고, 가죽이나 이런 부분들은 해짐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암레스트도 깔끔하고요. 미션 부분에 스크래치들이 조금 있네요. 센터 fascia는 제가 봤을 때 이건 싸제 같아요. 왜냐면 저 트렁크에 순정품 부품들이 어, 다 몰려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요게 있는데 요거는 그냥 제거하시고 하나 다시 새 걸로 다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썬루프까지 있고 천장에 약간 검정색 오염물질이 하나 보이네요. 블랙박스 저런 것들은 그냥 보험 할인용이지 실제로 쓰기에는 살, 살짝, 에, 어, 아, 이렇게 시트에 오염이, 잠시만요. 카메라가 왜 이러냐.
네, 카메라가 잘 못 잡고 있는데 이렇게, 어, 잘 잡는다. 아, 오염물질이 좀 있습니다. 그 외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아 보이네요. 트렁크 부위도 넓고 깨끗하고요. 이렇게 센터 fascia 부분에 필요한 요 부품들이 있는 걸 봐서 저거는 싸제 내비인 것 같습니다. 순정 내비가 아니라 사제품으로 사용하신 것 같고, 예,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함은 잘 갖춰져 있네요. 어, 이 열도 어, 반대쪽 부분은 많이 깨끗하네요. 저 가운데 부분에 검정색 저것만 좀 오염된 게 아쉽네요. 네, 요 정도까지 보여드리고, 아이고, 이렇게 찍었나 내가? 이렇게 찍었나? 상관이 없나? 모르겠다. 이렇게 갔습니다. 제 생각엔. 어지럽게 해드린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 <laughs> 아, 스마트 키는 아니에요. 버튼 이렇게 누르는 건 맞는데, 어, 버튼식 시동이 없고요. 돌려서 여는 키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장점이죠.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소리가 좀 나네요. 저거는 무슨 구리스 같은 걸 발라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음, 저, 전동 미러도 잘 작동하고요. 어, 창문도 정상 작동되어지고 있습니다. 주유구랑 풋브레이크, 본네트 여는 거, 트렁크 여는 거 다 이쪽에 어, 구비되어 있고요. 어, 미끄럼 방지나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것도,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은 없네요. 그 다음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옵션 많아요, 이 차량 정말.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아까 설명드렸고요. 이 센터 fascia에 있는 내비는 싸제품이 확실해 보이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상태고요. 어, 블루투스가 되네요. 이 싸제로 가면서 블루투스까지 같이 되는 기능이 들어갔네요. 그 다음 어, 열선 시트, 어, 바람은 너무 잘 나온 상태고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참 가죽 시트만 들어가 있으면 정말 옵션 진짜 많다라고 제가 너무 칭찬을 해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어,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선루프부터 듀얼 선루프, 파노라마, 아, 좀 시끄러우니까 끌게요. 옵션 상태를 잠깐만, 아, 보조석에는 없어요, 전동 시트가. 센터 fascia도 이렇게 계기판과 핸들, 전동 시트까지. 네, 감사합니다. 어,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할게요. 자, 어, 이렇게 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건 차 현 상태예요. 현 상태가 어떠냐. 어, 물론 사고 있는 거 맞습니다. 사고 있는 거 맞고요. 어, 안에 오염도가 좀 있는데 엔진 미션 상태는 정말 제가 자부합니다. 어, 정말 좋아요. 뛰어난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도 중고차 딜러들은 이런 사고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냐? 문제를 일으킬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이 차는 제가 탈 수 있어요. 이 정도까지는 전 이해하고 탑니다. 괜찮아요. 뭐 교환이나 잘랐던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괜찮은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편입니다. 예, 공구 년에 십 년 각자 모델에 십만 육천 킬로미터면 아주 짧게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내외관 상태 이 정도면 저는 아, 아주 괜찮다고 봐요. 타이어는 뒷타이어는 꼭 교체하셔야 되고요. 어, 딜러가로 오백구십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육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YF쏘나타 주행거리 짧은 거 괜찮은 녀석 가져갈 수 있는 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옵션도 정말 많습니다. 어, 편의 기능도 많은 차량이고요. 어, 매도비는 삼십삼만 원 발생하고 따로 수수료는 없습니다. 제 차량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어, 취등록세는 칠 퍼센트 내지 팔 퍼센트 나올 것 같습니다. 지역마다 조금씩 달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그렇네요. 어, 여기까지 사이다 중고차 이원옥 딜러였고요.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